네, 이렇게 부족한 저를 위해서 총장님과 우리 동문회, 또 우리 학생회에서 이렇게 성대한 자리를 마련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이렇게 행사가 있기까지 그동안 많은 우리 학교 동문 선후배님들의 성원이 있었기 때문에 이런 자리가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도 더 학교의 발전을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ROTC 후보생을 이렇게 지원하고자 했던 것은 저희 그 옆집에 형님이 ROTC 선배님이 계셨어요. 그래서 그 형님이 저에게 많은 조언을 해줬고, 그래서 저도 대학교에 가면 ROTC를 좀 해봐야 되겠다 해서 한남대학교에 입학해서 ROTC를 지원하게 됐습니다. 아무래도 군인은 국가에 대해서 헌신 봉사하는 직업이고요. 또한 이제 저같이 고위직에 있는 사람들은 아무래도 우리 육군 장병들을 이끄는 지도자의 그런 임무를 수행해야 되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책임감이 굉장히 중요하고, 또 우리 장병들을 그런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어야 올바르게 이렇게 군에서 키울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장병들 배려하는 이러한 마음, 또 자식과 같이 사랑하는 마음을 가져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 사회적으로 보면 취업 문제나 여러 가지 그런 문제에 있어서 저희들 때보다는 지금 우리 대학생활하고 있는 우리 후배 여러분들이 어려움이 많이 있을 것 같아요. 그러나 어떤 어려움도 해답이 없는 것은 없습니다. 모든 문제는 다 해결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후배 여러분들께서 우선 자기만의 뚜렷한 그 목표를 좀 세우고 도전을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목표가 있는 삶과 없는 것은 천지 차이입니다. 그래서 본인의 특성, 본인이 또 하고자 하는 부분들, 이런 부분에 있어서 목표를 세우고 힘들지만 하루하루 이렇게 최선을 다해서 실천하다 보면 성취감을 얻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한남대학교는 제 인생의 전환점이 된 곳입니다. 제가 많은 교수님들께 좋은 그 지도를 받아서 또 이렇게 공부를 통해서 얻을 수 있었고, 그래서 제가 장교의 길을 걷게 된 것도 또 이제 학교에서 또 우리 교수님들께서 잘 가르쳐 주셨기 때문에 계속 학업과 군사 공부를 할 수가 있었고, 무엇보다도 도덕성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교수님들께 많이 배울 수가 있었어요. 그리고 제가 이제 아내를 학교에서 만났습니다. 그래서 동반자, 평생의 동반자를 학교에서 만났기 때문에 정말 제 인생에 있어서 무엇보다도 우리 한남대학교는 정말 감사하고 제가 영원히 사랑해야 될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저희 그 가족 중에서는 우리 한남대학교 출신이 5명이나 저희 큰 형님부터 해서 조카들, 또 처남들, 우리 한남대학교를 졸업을 해서 사회에서 성공적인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가족은 한남인의 가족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한남대학생이 된 것에 대해서 자랑스럽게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후배 여러분, 앞으로 글로벌 시대에 또 우리 대학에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는데 정말 마음껏 이 공부에 한번 열중을 한번 해보시고, 또한 국제화 시대에 맞게끔 영어를 좀 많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제 지금 후회되는 것 중에 하나가 대학교 때 영어 공부를 많이 하지 못한 것이 지금 많이 후회가 됩니다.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이 더 많이 이렇게 공부를 하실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영어는 반드시 열심히 하셔야 되고, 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여러분들이 목표를 가지고 대학 생활을 잘 해나가면 앞으로 대학 졸업 후에도 취업 문제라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그렇게 걱정과 고민을 하지 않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대학 생활도 마음껏 누리시면서 여러분들이 4년간은 정말 학업에 열중한 가운데서 어떤 것이든지 도전을 해서 잘 배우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건전한 이성 교제도 강력 추천합니다. 저도 우리 한남대학교 캠퍼스 커플로서 이렇게 평생을 동반자와 함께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대학에서 여러분들이 또 건전한 이성교제도 아주 굉장히 또 중요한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아무쪼록 그동안 2년 동안 여러분들이 코로나로 인해서 캠퍼스 생활을 많이 못했는데 이제 좀 더 코로나도 좀 해소되는 그런 단계에 있고 하기 때문에 건강 잘 지켜가면서 즐겁고 보람된 대학 생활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